자, 오케이 여러분들, 저번에 일단은 우리 또 Weaponcraft 일단은 시작을 했는데, 오, 마지막에 활이 있는 거 알았죠? 요 활 좋게 잘 쓰고 있고, 자, 이제 레벨 10을 만들어 왔습니다. 여러분들 한번 10 됐으니까는 한번 가보도록 합시다. 여기 가면은 레벨 10 쑥? 어라? 안 가지는 줄 알고 깜짝 놀랐어. 지금 처음 들어가 보거든? <laughs> 막상 들어가니까 쓱 지나쳐갖고 어라, 깜짝 놀랐네. 자, 요렇게 다른 맵으로 넘어가면서 과연 던전일지 맵일지. 오, 일단 맵인 것 같아요. 딴 사람도 같이 있는 게 맵이네요. 그냥 역시나 예상했던 대로 맵이고, 달려가 봅시다. 쓱쓱. 일단은 뭐지? 여기로 가면 되나? 몹이 굉장히 멀리 있어. 요번엔 과연 어떤 몹이 나올까? 거대한 고릴라? 멧돼지? 약간 뭔가 고릴라 멧돼지가 나올 것 같은 그런 환경인데? 아니네? 또 용인가? 잠깐만, 이거 뭐야? 안 먹어지네? 으아, 비스트다, 이번에. 자, 일단, 뭐야? 나 안 때렸나? 왜 경험치 안 주지? 자, 일단 막상 10 됐기 때문에, 이제 막 10 됐기 때문에 무기를 뭔가 하나라도 얻어야 돼. 나 혼자 앞으로 간다. 공격이 안 돼. 뭐야, 왜 공격이 안 들어가? 뭐야? 자, 일단 근거리로 한번 껴볼게요. 근거리를 끼고 해야겠다. 잠깐만, 공격이 안 들어가니까는 칼 들고 해야겠다. 뭔가 화살이 있어야 되나, 설마? 들어간다, 데미지. 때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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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때려. 아싸! 전사를 변신하면서, 와, 경험치 270? 40씩 줬었는데 갑자기 270으로 뚝 쌍있네? 뭐야? 저기 있다. 여기로 달려가면서 받아라 나의 칼을! 이야, 비스트! 이 짐승 자식 받아라! 받아라! 아, 모든 짐승이 나쁜 거 아닙니다, 여러분들. <laughs> 자, 일단은 때려주고, 여기 있는 짐승은 나쁜 짐승이고, 요렇게 가면서 나 받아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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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이게 나 혼자 잡으면은 굉장히 오래 걸리겠네. 근데 이 짐승이 조금 멍청해갖고 저를 못 때리는 것 같은데, 아예? 몸통에서 때리니까는 한 대 맞았다. 이게 뒤쪽 노리거나 돌면서 몸통 때리면은 얘가 날 못 때리네. 얘 얼굴만 피하면 되네. 몸에 닿는 거랑 상관이 없는데 얼굴만 피하면 되네. 자, 이렇게 하면서 달려가지고 더 센 거 어디 있어? 멀리 왔는데? 멀리까지 오면 원래 더 센 거 있던데? 여기는 아니고. 저기 폭포에 뭐가 있을 것 같아. 굉장히 강력한 게 있을 것 같은 느낌인데?
아니야. 자, 한번 아이템 나왔나 봅시다. 아직 아이템 나오진 않았네요. 지금 보니까는 이 친구가 들고 있는 망치 같은 게 여기서 굉장히 강력한 무기인 것 같아요. 여기로 가면서, 와, 왜 이렇게 안 나오냐? 뭐야, 몹이 왜 이렇게 안 나와? 아, 보통 젠 되는 거 한 3마리 돼 있으면 뺑 돌면서 잡으면 되거든요? 뭐야, 어느새 마을로 온 느낌인데? 아닌가? 맞아, 저거 봤어. 다시 돌아왔어. 다시 돌아오고 말았어. 으아, 한 대만 쳐도 경험치 먹는다. 으아, 못 쳤어. 절로 가봅시다. 저쪽에 뭔가 있을 것 같은 느낌이야. 요번에 여기로 갑시다. 자, 이렇게 달려가면서 슥슥슥슥. 어? 저 망치가 더 좋아 보이는데? 어? 한 방에 녹여버리는데? 어? 여기 뭔가 있어, 길이. 오! 절로 가면 엄청 센 게 나올 것 같은 느낌입니다, 여러분들. 일단 비스트 말고 첫 번째 맵에도 몹이 두 마리가 있었거든요? 여기도 두 마리 있지 않을까 생각하면서 좌측으로 한번 꺾어봅시다. 과연? 슥, 슥, 슥. 슥, 슥, 슥. 근데 이 게임은 중요한 거는 아직 시작해서 그런지 뭐 죽은 적이 없습니다, 여러분들. 피가 그렇게 막 당혹스럽게 많이 까이질 않는 것 같아. 잠깐만, 저 뒤에 뭐 있다. 이거 뭐야? 어? 뭐야? 엄청 강력해. 그래도 혼자 반피 뺐어. 이제 막 레벨 10인데. 뭐야, 이 친구들 엄청 세. <laughs> 잠깐만, 나 한 대 때리고 때려. <laughs> 내가 안 때리고 한 방에 죽이면 소용이 없잖아. 때렸다. 자, 경험치 안 들어온 것 같은데 너무 빨리 잡아서. 우와! 얘는 좀 멋있다. 아까 걔보다 멋있다. 이제 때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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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여버려! <laughs> 으악, 경험치! 아, 들어왔다, 경험치. 지금 700 경험치 들어온 것 같은데? 요거를 다시 잡으면은, 아, 얘는 다시 원래 걔네요. 첫 지역에 있던 걔네요. 일단 잡아버리고 다시 돌아갑시다. 저기가 경험치 많이 준다. 슥슥슥슥슥슥. 그 사진 한 방 찍어야 되는데. 슥슥슥슥슥슥슥슥슥슥슥슥슥 슥슥슥슥슥 슥슥슥슥.
자, 달려가서 1인칭으로 보니까 더 멋있는데? 근데 얘네들 왜 어두운 데 있지? 아따, 좋구만. 살짝 때리고선 딴 데 가니까는 친구들이 마무리까지 해줘갖고 됐다. 아, 잡자 이제. 어느새 잡는 동안 레벨 12가 됐네요. 이 정도면은 아이템 하나 들어왔겠는데. 오, 들어왔어. 40, 33. 근데 랩제가 하나는 14레벨, 하나는 17레벨이라서 일단 좋은 거랑 그냥 그런 거 하나 정도 나온 것 같아. 하나씩 나온 것 같은데, 보통 이제 전 맵에서 보면은 그렇게 나눠진 것 같아요. 좋은 거 하나, 아니 그냥 그런 거 하나, 그 다음에 좋은 거 하나. 일단은 랩제가 높을수록 더 좋은 것 같고, 잡으면서 일단은 14, 아니 17레벨, 그 다음에 14레벨 이렇게 하나씩 들어왔습니다. 아이템이. 하면서 으아, 얼른 저기 14레벨까지 올리고 싶은데 이렇게 잡으면서 잠깐만 좀만 더 해보자. 14레벨만 찍고 아이템 좀 한번 껴봐야겠어. 얼마나 좋은 건지. 슥슥슥슥슥슥슥슥슥슥슥슥슥슥슥. 근데 10마리는 잡아야 되잖아. 지금 700 정도 들어오니까 한 10마리 잡아야 되는 거네. 한 마리 잡았고, 두 마리 좋았어. 세 마리 좋았어. <laughs> 가자. 네 마리. <laughs> 이 친구도 한국 친구들인 것 같은데 지금 <laughs> 잘 따라다니는데. 가자 가자. 5마리 좋았어. 좀 더 때려야겠다. 5마리 좋았어. 뭐야, 저 친구 왜 이렇게 빨라? 6마리 좋았어. 7마리. 아, 엄청 빠른데? <laughs> 이런 식으로 하니까 떼거지 사냥이 진짜 답이구만. 9마리. <laughs> 한 마리 남았다. 한 마리, 한 마리, 한 마리. 이제 무기 바꾼다. 10마리. 자, 이렇게 하면서, 자, 일단은 무기 한번 바꿔봅시다. 메뉴에서 어디 보자. 17, 14레벨 이거 장착해주면은, 오, 무기가 바뀌었어? 오, 멋있어. 오, 데미지 엄청 많이 들어가. 34 들어가. 34, 36. 아까의 한 2배가량? 2배 정도 들어가는데? 무기 엄청 멋있어졌어. <laughs> 다음 무기 17레벨 무기 엄청 궁금해. 자, 일단 여러분들, 요렇게 무기까지 한번 바꿔봤고, 새로운 맵 와봤습니다. 자, 여기까지 하도록 하면서 다들 고생하셨어요.
잘 있어요. 바이바이. 내일 올라가요. 바이. <laughs> 인사하면서 뿅. 다음에 봐요, 다들. <laughs>